네, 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의 건담 박사 이박사입니다. 겔구그 정말 오랜만에 조립하는 것 같고 조니 라이덴 겔구그입니다. 조니 라이덴은 샤아 전용보다 조금 더 빨간색이죠. 샤아는 소세지에 가까운 색이고 조니 라이덴은 좀 얘 뭐 별명도 뭐 진홍의 막 머시기잖아요. 진홍의 머시기답게 상당히 더 빨간색을 가진 조니 라이덴 기체입니다. 사출색 보면서 신규 조형 뭐 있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 또 두 개네. 뭐가 다른 부분이, 아 이거 맞아. 바주카가 한 개 신규 조형이고 몇 군데 또 다른 부분이 있네요. 설명서상 조금 다른 부분은 설명서가 한 개 더 들어있습니다. 생각보다 정크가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정판답게 습식 데칼 들어있네요. 자, 사출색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진홍의 겔구그답게 샤아보다는 훨씬 색이 진하죠. 훨씬 빨간색에 가까운 사출색입니다. 투톤 같진 않네요. 빨간색은 거의 동일하게 그냥 빨간색이네요. 불량 소세지 같은 샤아 색깔과 대비됩니다. 역시 진홍의 조니 라이덴. 아, 이거 뭐 거의 옛날 거 그냥 그대로 썼네. 겔구그. 뭐 딱 알아볼 수 있는 게 일단 전부 양각이잖아요. 알아보기 힘들게. 겔구그 버전 2.0 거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신규는 바주카 쪽밖에 없는 것 같네요. 지금 오런너 보시면은 여기는 음각으로 이렇게 돼 있죠. 알아보기 편하게 신규 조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것도 지금 Q1 신규 조형이네요. 조니 라이덴 전용 겔구그라고 써있네요. 이게 아예 전용이네요. 네, 요게 지금 제대로 신규 조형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아, 네, 프레임 러너. 옛날 2.0 키트들이 프레임들이 엄청 좋죠. 프레임들이 엄청 디테일하고 뭐 자쿠 2.0을 보셔도 알겠지만 그쪽 계열들이 프레임이 워낙 좋기 때문에 그대로 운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디테일은 좋습니다. 옛날 거 치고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해도 뭐 견줄만 하다. 약간 엣지 같은 건 좀 부족한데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워낙 명품 프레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미항공 우주국 나사가 딱 한 개 들어갑니다. 아, polycap도 들어있네요. 폴리캡. 어디 쪽 파츠? 백팩 파츠인가요? 백팩 파츠도 조니 라이덴 전용으로 따로 들어있네요. 이것도 신규 조형 같습니다. 백팩 쪽이 살짝 다른가 봐요. 자, 설명서를 두 개를 펼쳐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한두 군데가 다른 게 아니라 좀 다른 부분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설명서를 <laughs> 일단 두 개를 펼쳐놓고 확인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샤 전용 겔구라고 써있네요. 아, 이럴 거면 그게 낫겠다. 어딘지 체크해 놓으면 되지. 설명서를 봐야 되는 거에. 지금 1번에 4번, 뭐 2번에 2번, 2번에 4번, 4번에 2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요 부분은 체크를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 아, 천재인데? 굉장한데 나? 나 살아있다. 1에 4번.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 자, 그럼 일단 여기 체크한 부분에는 요 새로운 매뉴얼이 등장하는 걸로 하고 조립해보도록 하죠.
바카.
상하, 우리 상호가 또, 우리 또 나 이제 연구소에서 남자들이랑 작업 못하겠다. 집에 스프레이 부스랑 막 샀대요. 도색할 수 있게. 사자마자 여자 불러갖고 희덕거리면서 도색하고 있더라. 야, 내가 이거 뭐 물론 우리 상호 말은 매우 뭐 사랑하긴 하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자, 친구 첫 도색 도와주기 해놓고 친구가 지금 남자분이 아니죠? 머리가 길다. 이거 아주 친구 집에서 희덕거리려고 이거 다 설치했어. 아하, 이거 세상에 진짜 세상에나 만상에나 진짜 친구가 도색에 도전해보고 싶다 해서 일일 강사가 되었습니다. 세상에나 세상에나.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여러분. 에? 아, 이거 라면 먹고 갈래 이후에 최고의 대사인데요. 오늘 도색하고 갈래? <laughs> 라카 냄새 좀 맡고 갈래? <laughs> 아니 무슨 약도 아니고 <laughs> 에어브러쉬 하다가 이렇게 손 한번 아니야 그렇게 뿌리지 말고 하면서 탁 손 잡는 순간 지금 상호랑 같이 작업하던 소요TV님이 굉장히 씁쓸하게 TV를 바라보고 있어요. 맨날 둘이 같이 앉아가지고 바로 옆에 앉아가지고 작업하고 그랬거든요. 씁쓸하네요. 우리 혼자 남은 소요TV님 씁쓸하네. 아, 얘도 방향이 있나? 아, 얘 방향 있어 설마? 안 껴진다? 방향 있나 보다? 빼면 되지? 빼면 되지? 빼면 되지? 다시 빼면 되지? 이까짓 거 뭐 대단한 뭐 어렵나? 우리 힘들게 끼웠지만 안 빼면 되지? 다시 빼면 되지. 깔끔 풀면 되지. 무슨 방향이 있다는 거야 이게? 이건 안 잘랐네. 왠지 제대로 안 되더라. 이거 봐봐. 프레임 이거 안 잘랐잖아. 이거 방향이 있나? 방향 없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아, 다시 한번 해보죠. 역시 bandai는 잘못하는 게 없구만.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얘가 위로 꽉 안 올라가니까 얘가 안 들어간 거야. 한 개가 잘못되니까 연쇄 반응으로 안 된 거야. 얘가 더 위로 올라갔어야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콕핏이 열리는 구조로 돼 있고 안에 파일럿이 타고 있죠. 역시 bandai는 잘못하는 게 없구만. 다 내가 잘못한 거요. 자, 뿔 모양이 샤아랑 살짝 다른 그런 뿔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설명서에 다르게 표시를 해놨네요. 자, 요렇게 겔구그 머리와 상반신 만들어봤습니다. 돼지코가 매력적인 우리 겔구그. 자쿠 2.0이랑 같은 손인 것 같습니다. 네, 중간에만 가동하는 손. 요 돌기가 너무 작아가지고 항상 이게 무기가 고정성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손에 나사가 하나 의미 없는 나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아씨, 너 왜 빠졌어? 어? 엄지가 왜 자꾸 날라가? 왜 발사돼? 나로호야 뭐야? 엄지가 막 발사되네 지 혼자. 아, 무섭다.
야, 이걸 또 두 겹을 더 끼게 돼 있네요. 여기다가. 뭐 이렇게 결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약간 이 디테일을 여러 겹 껴서 냈구나. 겨가 중요하네. 그냥 총 3겹의 겨 디테일이 있습니다. 제가 본 프라모델 중에 가장 겨에 진심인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또 한 겹 더 생겼잖아. 예. 원래 이렇게 힘든 거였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이게 다 들어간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다 아니죠? 뭐지? 왜 이래 이거? 여기도 그런데? 반대로 꼈나? 설득 살살 달래보라고. 지금 시청자 보는 눈도 많고 이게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가면은 이 명예가 실추될 수 있어요. 석사도 안 된다고 놀림받을 수 있어요, 선생님. 자, 설득. 이 정도 설득했으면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너 진짜? 나도 사회적 지위와 명망과 그런 게 있지. 얘 진짜 심하네. 말로 해서 안 듣나? 이거 뜨거운 맛 보여줘야 되나 이거? 아, 진짜 꽉 끼면 들어가는 거였어. 진짜 꽉 껴야 돼 진짜. 화내면서 껴야 들어가네. 웬만큼 말로 하면 잘 안 되는 친구긴 하네요. 아, 봤죠? 바들바들 떨면서 넣어야 돼요. 아, 아주 이 친구 아주 그냥 뜨거운 맛을 한번 봐야 정신 차리네. 이렇게 물리로 해결할 수 있는 거네요. 달래면 안 되고 물리로 해결해야 되는 친구네요. 어설프게 달랠라 그랬는데 좋은 말로 해서는 알아듣는 친구가 아니네. 어우, 멋있어. 이거 봐. 오, 슬라이드 기믹. 야, 이거 아주 뻑뻑 약간 피지 같은 느낌 슬라이드 기믹. 좋네요. 뭔가 다 연동하게 이렇게 나오네 애들도. 옛날 애들이라고 참 무시하면 안 돼, 그죠? 자, 다리 쪽에 나는 무슨 약간 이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원래 있던 디테일이었더라고요. 신금형이 아닙니다. 원래 디테일이 좋은 친구라고 볼 수 있겠어요. 안쪽에 굉장히 프레임이 디테일하지만 우리는 그거를 보기가 힘들다. 이게 2.0의 특징이다. 근데 만든 우리는 알잖아요. 이 안쪽에 얼마나 디테일하게 돼 있는지. 그게 중요한 거죠. 다리도 팔처럼 바들바들 하면서 빡 끼워야 돼요. 아, 그럼요. 소세지랑은 달라요. 샤아 전용 엄청 소세지색이었는데 이 친구는 확실히 진홍의 번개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소세지랑 이거 다 진짜 빨갛다고 다 막 3배 드립치고 이러면 진짜 억울해요. 제일 억울해 진짜. 진홍의 번개. 진홍의 번개가 제일 억울한 거야. 뭐 빨간색이면 그러면 다 뭐 그거게? 자, 빡칠만 해요. 빡칠만 합니다. 나중에 진짜 빡치면 그 막 색상표 들고 다닐 것 같아. 진짜. 아니 색이 다르다고요 선생님들 하면서. 자, 요렇게 백팩 조립을 마쳤습니다. 백팩이 확실히 얘랑은 느낌이 좀 달라요. 뭔가 신형 느낌 납니다. 백팩이. 조니 라이덴 전용에 들어있는 신금형 백팩 장착했고요. 자, 로켓 런처 완성했습니다. 요것도 신규 금형이라고 해요.
오케이, 완성했습니다. 진홍색이 돋보이는 조니 라이덴 전용 겔구그 완성했습니다. 저는 몸통 쪽에 좀 많이 뭔가 새로운 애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몸통 쪽에 그렇게 정크가 나올 만큼 신금형은 없었습니다. 색깔 다른 거, 그다음 백팩이 완전 신금형, 그 다음에 로켓 런처 완전 신규로 작성되어 있는 거, 그게 좀 가장 큰 차이인 것 같고, 몸통 쪽에서는 뭐 거의 샤 전용 겔구그나 일반 겔구그와 뭐 거의 뭐 동일하다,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색깔 정도의 차이가 가장 큰 것 같네요. 전용 무장과 고기동 백팩 딱 그 두 가지, 그 다음에 사출색, 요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진홍색 빛 사출색이 상당히 예쁩니다. 조금 진한 빨간색이죠. 진한 빨간색에 진홍색, 굉장히 예쁘고, 뭐 이게 또 습식 데칼이 들어있기 때문에 습식 데칼 붙이시면 조금 더 예쁘게 또 만드실 수 있다라는 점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즐겁게 오늘 감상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오늘 즐겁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추천은 느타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오늘 후원 많이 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 주 일요일에 본담.